금전 뭐 부분이나 재물 부분이죠. 이런 것도 그래도 뭐 삼재는 삼재지만 그래도 돈은 항상 내 쓸 주머니로 들어온다라고 하시니까 이분들 돈은 안 떨어져 항상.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오십오 세 돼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오십오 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음, 신해생들도 외롭지 뭐 오십오 세. 기분파적인 분도 많고 범생봉사도 <laughs> 많고 잘생겼다, 미남 미녀가 많다, 잘났다고 말 그대로 정말 잘생기고 미녀고 그래.
음. 음. 음.
예.
음.
예쁜 사람은 아주 예쁘고 어.
음.
좀 사랑스러운 사람들이 많지.
음.
여성분들도 어, 아주 여성스럽고.
음.
그리고 뭐, 뭐 가정사야 뭐 어떤 요즘 시대를 보면은 이분들조차도 가정에도 굉장히 뭐 이렇게 좀 뭐라노 다사다난하게 가정이 좀 화목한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굉장히 사랑 많이 받고 태어났을 것이고, 반대로 또 그렇지 않은 집은 또 결손에 어, 부모의 어떤 자리가 빈자리가 항상 시끄러운 자리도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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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 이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은 굉장히 좋고 안 좋은 사람들은 진짜 안 좋은 거라.
음.
이 사람들도 똑같은 신해생이라도 어, 그래도 이 분들은 음, 그래도 이 직성들이 굉장히 좀 이 강한 어떤 자부심, 강한 어떤 긍지, 뭐 뭐라노 이렇게 좀 그 독립심, 이런 그런 자립심 이런 게 굉장히 강한 분들이라 생활력도 누구보다도 강해 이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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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지금으로 볼 것 같으면 올해 이제 신년이니까 어.
음. 음.
이분들은 뭐 지난 과거 따위는 뭐 필요치 않다라고 하시는데, 예, 말 그대로 지난 거는 지난 것이고 앞으로 미래적인 것이 이분들은 더 이렇게 성향적으로 성격이 예, 밝기 때문에 예, 좀 지난 거는 그렇게 그다지 치우치지 않는다라고 하셔요.
음. 아, 그래요? 네. 음. 음. 그럼 선생님, 이분들 그럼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다는 뜻인 것 같은데, 앞으로 좀 새로운 한 해 을사년에 우리 이 오십오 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분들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예. 삼재가 일단은 일삼재가 들어왔고 이제 몸수 자체가 아야지야 많이 아플 수도 있다. 삼재의 기운도 삼재가 온다고 무조건 아야지 하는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신의 이제 신점이잖아, 그잖아요.
음.
이래 앉아서 그냥 말하는 것 같아도 그냥 말하는 거 아니거든.
음.
<laughs> 그래서 말 한마디도 어떤 그 신의 어떤 그 말씀을 이제 전할 것 같으면 이분들이 신의 가물이 많다.
음. 음.
자, 이제 우리 무속에서나 우리가 종교적으로 이렇게 사주를 봤을 때는 신의 가물이 많다.
음.
종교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섬겨가야 할 분들이 많고, 어, 그리고 또 내 직성 자체가 굉장히 깨끗한 분들이 많아.
음. 음.
이렇게 말이든 행동도 좀 발라. 그래서 좀 거짓말하는 것도 싫어하고, 어, 그리고 말 그대로 안일, 안일하게 막 타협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
음.
예, 내가 내 스스로 내가 뭐 잘 살든 못 살든 내가 뭐 먹든 못 먹든 간에 내가 하는 만큼 이분들은 가지고 오는 그런, 어, 마인드를 갖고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라 이분들이.
음. 음. 음.
그래서, 어, 올해는 삼재로 인해서 일신이 좀 아야지 할 수가 있고, 신의 가문인 자손들은 신병을 앓기도 하고, 그리고 신의 자손들, 신의 제자길을 가시는 분들은 신의 신명에 새로운 어떤 역사가 이루어질 바람이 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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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어떤 말 그대로 이렇게 신명도, 신명도 신에 또 오시는 분들이 그것도 다, 어, 틀리듯이 아마 아주 큰 신 어른들이 예, 지금 오시고 합수받자고 들어오시는 그런 시기인 것 같고, 어, 또 초상불이에서도 와서 이제 힘을 실어서 주자고 지금, 어, 오시는 것 같고, 다만 우리 일반인들은, 어, 삼재는 들어오나, 어, 새로운 거를 뭔가를 시작을 하지 말라 하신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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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리하게. 예, 뭐 개개사가 다 틀리지만 이거는 무조건 뭐 따랑따랑 전해서 물어봐야 되는 거는 어, 알고 이제는 계시니까, 어, 뭐 여러 매체를 통해서도 알아가시면 또 될 것 같고 도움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예, 예, 시청자 여러분들은 올해 이제 신년에 그래도 내가 무리하게 뭔가를 시작을 하려고는 하지 말아라 하신다.
네네네. 그쵸. 네. 음. 음.
아, 특히 장사를 좀 해보자 하시는 분들은 뭐 장사도 장사 나름 아닌갑네.
알겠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소소하게 하는 것은 괜찮단다.
음. 음.
무리하게는 뭔가를 하려고 시작을 하지 말아라 하시고, 그래도 동쪽이나 서쪽에 있는 법이 든다라고 하신다. 어, 장사하실 사람들은 지금 이거는 적극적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음. 음. 아. 아.
일러주셔서 어, 동쪽이나 서쪽에 있는 법이 있다라고 하시고, 장사는 어, 고래 참조하고, 어, 그리고 뭐 금전 뭐 부분이나 재물 부분이죠.
아, 이렇게 말씀을. 음. 음.
이런 것도 그래도 뭐 삼재는 삼재지만은 그래도 돈은 항상 내 쓸 주머니로 들어온다라고 하시니까 이분들 돈은 안 떨어져 항상.
음.
어, 돈은 말하지는 않은 사주들이라서.
네. 음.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 생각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신경성 좀 신경을 쓰다 보니 신경 위험이 온다.
음.
어. 그래서 신경에 또 위궤양이 안 넘어가도록 관리 좀 하자라고 한다.
음.
어. 그리고 어쨌거나 그래도 우리 그 신해생들 오십오 세는 아무래도 좀 충함이 온다.
음.
부딪힘이 오니까 내 속을 좀 잘 달래라. 내 위를 잘 달래고 결국 내 건강을 잘 달래고 내가 앉은 자리에 인의 고통수가 어, 또 충함이 오니 예, 다툼수가 또 들어온다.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좀 어, 어떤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조심해서 살펴, 사람을 좀 잘 살펴보고 가자라고 한다.
음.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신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